따뜻한 한가위 담양에서 만나요. 존경하는 군민 여러분, 그리고 출향인 여러분, 추석을 맞아 인사드립니다. 담양군수 정철원입니다. 한가위는 지난 한 해를 돌아보고 앞으로 희망을 다짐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. 서로의 마음을 나누며 따뜻한 정이 오가는 명절이 되기를 바랍니다. 저는 군민 여러분과 함께 담양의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내륙관광 일 번지이자 아이 키우기 좋고 어르신이 안심하는 도시, 그리고 누구나 행복을 누리는 담양을 만들어 가겠습니다. 군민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성원에 늘 감사드리며 이번 명절이 여러분께 쉼과 위로, 그리고 더 큰 희망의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가족과 함께 행복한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